세상에 다른 뷰티는 없다. 하이라이터가 좀 많이 대세긴 하다. 눈 밑 쪽에가 많이 바뀌어요. 지금은 티가 나게. 안녕하세요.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어, 순수 박정환 원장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처음 나오나?
아니요.
아니잖아.
<laughs> 너무 오랜만이라 저 카메라 울렁증 있어요.
맞아. 오랜만이야. 아, 오늘 이제 저희가 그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되잖아요. 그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이런 메이크업을 좀 더 중점적으로 할 것 같다. 이제 이런 컬러 톤이 많이 나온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런 트렌드함이 들어가면서 강세가 될 것 같다. 한마디로 이천이십오 년의 트렌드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정원 원장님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바뀔 것 같은 거, 지금 뭔가 새로운 게 생긴다, 아니면은 요게 유행이었는데 좀 더 강세가 될 것 같다, 뭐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요즘에 속눈썹들을 사실 가닥가닥으로 많이 붙이잖아요.
음. 네네네.
포인트 있게.
네.
외국인 고객, 고객님들도 그것 때문에 많이들 오셔서 받아보긴 하시는데, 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어. 속눈썹 되게 신기해. 왜냐하면 특히 일본은 속눈썹을 안 붙인다며?
오, 그러, 되게 자연스럽게 할 때는 아예 안 붙이고 오히려 막 진하게 할 때만 붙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속눈썹 붙이는 거 오히려 많이 배워서 가기도 하시고 궁금해하기도 하시고 속눈썹도 많이 사가세요.
네.
진짜로.
오, 진짜요. 저도 많이 알려드리기도 했었어요.
음.
사실 그게 가닥가닥이라 되게 자연스러워 보이기도 하지만 생각보다 안 어울리신 분들이 꽤 많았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요즘에는 조금 바뀌는 트렌드가 옛날에는 길고 좀 가닥가닥으로 많이 포인트를 줬다면 요즘에는 좀 길이도 많이 짧아지고, 예, 그리고 너무 가닥가닥이, 가닥가닥을 붙이긴 하지만 마스카라로 포인트를 주기보다는 자연스럽게 하는 느낌으로 많이 바뀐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마 짧아져요. 음. 음, 음, 음. 그 돌고 도는 거예요, 그죠?
예, 맞아요.
자연스러운 거 계속 하다가 또 되게 티나는 걸 하다가 다시 또 자연스러운 거 하다가 계속 뷰티도 그 이렇게 복고풍 우리 의상처럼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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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비슷해요.
네. 어, 생각해보니까 립 라이너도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요즘에 이렇게 뭐 하이라이터 같은 거 할 때도 사실 예전에 진짜 많이 했다가 한참 안 했다가 다시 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한동안은 또 하이라이터를 그냥 파우더 위주로만 써 쓰다가 요즘엔 또 다시 하이라이터가 워낙 강세여가지고.
맞아. 전혀 안 썼었어. 맞아. 네. 네. 그 막 속눈썹을 좀 짧게 붙이고 좀 티 안 나게 중간중간에만 붙이죠.
네.
네.
요즘에는 진짜 중간 위주로 포인트 주게 몇 가닥, 한 다섯 개, 여섯 개 이런 식으로 네, 붙이고 마스카라로 자연스럽게 많이들 해드리는 것 같아요.
네. 가운데만 이렇게. 네. 네.
예전에는 사실 이런 류의 속눈썹들을 많이 붙였어요. 요즘에는 자기 속눈썹 같은 좀 자연스러운 느낌을 많이 지향하기 때문에 하나는 숱이 조금 더 많은 거고 음.
네, 네.
하나는 숱이 좀 더 적은 거예요. 예, 지금 보시면 여기 있는 첫 번째가 가장 많이들 이제까지 붙이셨던 십 밀리미터, 그 다음 게 그게 십일 밀리미터예요.
십일 밀리미터.
이건 요즘 예전에 많이 붙이던 거고 요즘에 많이 메이크업을 덜어내면서 좀 자연스러운 걸 붙이기 시작하면서 첫 번째가 구 밀리미터 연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끝에가 구 밀리미터 조금 진한 제품이에요.
십 밀리미터, 십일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인데 연한 거, 구 밀리미터인데 진한 거.
예전에는 막 빡빡하게 속눈썹을 많이 붙였다면은 요즘에는 띄엄띄엄 해서 조금 많이 덜어내는 추세인 것 같아요. 요즘에 대표님 립이 조금 많이 예전엔 쨍한 웜 톤의 컬러들로 포인트를 많이 줬다면 확실히 뮤트톤이 대세인 것 같긴 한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예전 같은 경우는 왠지 뭐 약간 아이돌 컬러라, 컬러라고 해가지고 좀 입술이 좀 뭐 이렇게 통통 튀고 발색이 쨍하고 좀 뭐 발랐을 때 좀 티가 나고 좀 그런 컬러들이 좀 유행이었잖아요. 발색이 형광 발색도 좋아하고 튀는 것도 좋아하고 그랬으면 뮤트톤이 거의 다 나와서 모든 브랜드들 뭐 좀 젊은 층 브랜드들, 좀 고급 브랜드들 다 약간 뮤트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도 좀 내추럴한 톤을 많이 발랐고.
네. <laughs> 저도 사실 이 제품을 지금 바른 거긴 한데 아 이거는 심지어 립도 바를 수 있고 블러셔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이게 요즘에 또 유행하는 퀵 메이크업으로도 할 수 있는 제품이긴 하거든요.
응.
그래서 이게 입술로도 바를 수 있고 블러셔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너무 쨍한 컬러라기보다는 입술에 얹으면 약간 누디하지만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그리고 다 제가 가져온 톤들이 생각보다 이게 너무 누디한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막상 또 발라보면 이렇게 누디한 톤들이 생각보다 좀 잘 안 어울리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컬러감이 있는 이런 뮤트톤도 많이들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같은.
다들 보면 저도 챙기다 보니까 <laughs> 다 색깔이 <laughs> 사람들이 보면 어, 다 거기서 거기 아니야?
네. 네.
라고 생각할 수 있긴 한데 예, 바르면 사람 입술에 따라서 다 다르게 구현돼서 다 같은 컬러가 아닙니다.
발음은 다르죠?
<laughs> 조금 더 입술 너무 누디한 거 안 어울리신 분들은 좀 더 더 진할 수 있는 제품인데 이것도 뮤-, 뮤트톤으로 너무 예쁘게 잘 나온 에스쁘아 제품이거든요. 또 전 이 또 헉슬리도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예쁘죠?
예, 그래서 이 헉슬리 제품도 이런 뮤트톤 분들 컬러들을 고객님들한테 많이 발라드렸을 때도 생각보다 고객님들한테 다 잘 어울리시고, 만약에 이게 바르고 조금 어색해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이렇게 진한 뮤트톤들 안에 덧발라줬을 때 다들 만족해 하시긴 하셨어요.
그 이게 그 세상에 같은 레드는 없다랑 같은 맥락인데, 그 엠엘비비나 그 뮤트 톤 같은 경우에도 뮤트가 또 안 어울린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또 세상에 같은 뮤트가 없어요. 그 정안 원장이 말한 것처럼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다양성이 있잖아요. 이렇게 아예 발랐을 때 이렇게 내추럴한 이렇게 뮤트가 있고, 그리고 제가 요즘 또 좋아하는 요 정도의 살짝 감색 같은 뮤트 톤도 있고, 제가 브랜드가 완전히 다르잖아요. 완전 다름에도 불구하고 비슷비슷하게 뮤트 톤들이 나오는데, 이거 다 발랐을 때 이렇게 뮤트에서 조금 더 진하고 조금 더 연하고인데, 이거 다들 컬러 자체가 입술에 발라도 예쁘지만 이렇게 블러셔나 아이나 립이나 다 발랐을 때 다 예쁠 만큼 이렇게 뭉갰을 때 컬러가 다 너무너무 예뻐져서 이렇게 딱 그냥 제가 보여드렸을 때보다 이렇게 저 뭉갰을 때 훨씬 컬러들이 완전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들이 굉장히 예뻐지기 때문에 요즘 뮤트톤을 입술에만, 립이라고 입술에만 쓰질 않잖아요. 입술에만 쓰지 않아서 특히 이렇게 보송한 타입들은 그 이런 블러셔랑 섀도우가 너무 예쁘기 때문에 이렇게도 많이 쓰시고, 그리고 촉촉하게 얼굴에 조금 하이라이터를 좀 촉촉하게 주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촉촉한 아이들로 좀 주기도 하기 때문에 뮤트지만 컬러감이 달라서 세상에 다른 뮤트는 없다. 같은 맥락이에요. 그래서 나한테 어울리는 걸 충분히 찾을 수 있다. 네, 그런 느낌이고, 결론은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뮤트가 조금 더 대세일 것 같다. 뮤트의 더 다양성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옛날에는 좀 더 엠엘비비에서 내추럴 톤 같다면은 말린 장미 이런 거, 엠엘비비 이런 게 갔다가 좀 쨍한 톤들이 가서 막 정신 체리 막 이런 것들 체리 톤까지 막 갔다가 지금에는 뮤트가 오는데 그 맑은 뮤트부터 딥한 뮤트까지 나한테 어울리는 이렇게 그 뮤트 톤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어, 저도 바른 게 뮤트 톤인데 조금 바뀌고 있어요. 조금 조금 조금씩 되게 바뀌면서 이제 이게 한 바퀴 도는 거지. 근데 예전에는 뭐 아이 메이크업 진하면서 입술이 뮤트톤이었으면 지금은 아이톤 자체도 그렇게 진하지 않으면서 내 눈을 살린 상태에서 그 뮤트 이렇게 많이 가기 때문에 뮤트톤의 다양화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좀 더 대세일 것 같고.
네. 그리고 요즘엔 좀 하이라이트가 좀 워낙 대세니까. 근데 또 하이라이트 예전에는 그냥 항상 뭐 중앙, T존 이런 데 많이 발랐다면 요즘엔 조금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약간 코 끝, 옛날에는 전체적으로 발랐다면 한 번씩 끊어주려고 얼굴 좀 짧게 보려고 여기 코 중앙 부분에서 한번 해주고 코 끝에서 한번 해주고, 그리고 눈하고 콧대 사이를 이렇게 이 곡선 부위를 광 느낌 나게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음.
네, 요즘에는 하이라이트를 이 피부 좋아 보이게 이 라인에도 많이 해드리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살짝살짝 움직였을 때 피부가 좋아 보이게.
곡선에 따라서.
네네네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촉촉하게 메이크업을 하면 좋긴 하지만 유지가 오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약간 세미 매트로 하고 이렇게 광을 해서 피부를 좋아 보이게 많이 해주고, 그리고 블러셔, 그러니까 예전에는 아예 이런 광대에는 하이라이트를 안 넣었다면 전 요즘에는 이런 약간 하이라이트 컬러도 핑크빔이 있고 좀 다양한 컬러들이 있는데, 이런 핑크빔 같은 경우로 얼굴 광이 좀 잘 보이게, 얼굴 좋아 보이게 이 광대 쪽에 블러셔를 넣어서, 이게 하이라이터를 넣어서 약간
네네네. 음.
이 광을 많이, 피부가 약간 고급스러워 보이게 광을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냥 T존, 약간 진짜 눈 밑 앞쪽 바-, 밝혀야 되는 곳, 턱끝 이렇게만 했다면 조금 많이 세분화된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이런 하이라이터를 입술 위쪽도, 입술 위쪽도 이렇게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입술에 조금 더 볼륨감 있게 많이들 표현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여기 이렇게 눈이 있으면 요렇게 광대만 사람마다 눈이 다르니까 이게 이 곡선 여기를 말하는 거잖아요.
네, 여기 이 곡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를 따라서 이렇게 곡선을 주니까 하이라이트를 준다.
네.
여기를 말하는 거여갖고 여기, 여기 말하는 거고, 콧대, 그 콧대 여기 가운데가 높아 보여야지 이렇게 눈과 눈 사이 높아 보이면 가장 높아 보이는 부위가 여기가 높아 보여야지 코가 서 보이고 예뻐 보이고, 그리고 코끝, 코끝 여기만 딱 잘라서 하는 건데 이렇게 했을 때 빛이 적당히 들어간다 이런 거고, 거기서 이제 하나를 제가 덧붙이려고 설명한 거, 덧붙이려면 이렇게 요즘에 털이개 브러쉬 이용해서 이렇게 살살살살 좀 자, 그게 부담스러운 사람들은 좀 자연스럽게 요, 요 정도만 들어가기도 하거든요. 요런, 요 정도만 넣어서 좀 자연스럽게 좀 앞에 비춰서 웃었을 때 이렇게 앞에가 나와 보이는 요 부위를 이렇게 하이라이터로 이렇게 살살살살 해서 하이라이터가 좀 많이 대세긴 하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에는 밀착 베이스예요. 밀착 베이스인데 밀착 베이스가 약간 세미 매트로 가면서 이렇게 딱 포인트 광, 포인트 하이라이트 딱 요렇게만 들어가는 베이스가 좀 많이 유행을 할 거라서, 근데 그래서 보면 스파츌라라든지 스파츌라 그 파운데이션 브러쉬 되게 얇게끔 그렇게 많이 나오기도 하고, 그 스펀지도 굉장히 밀착되는 게 많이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파운데이션이나 쿠션도 정말 얇게 나와요.
예전보다 더 얇게 나와서 어떤 거는 커버가 아예 안 돼.
네, 맞아요.
커버는 아예 포기를 하고 광만 나는 것들도 있고, 톤업이랑 광만 나는 것들도 있고, 어떤 거는 완전히 커버가 잘 돼.
네.
뒤트임 메이크업이 예전에는 조금 삼각존? 그래서 자연스러운 뒤에 그라데이션이었으면 지금은 티가 나게. 요즘에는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좀 트렌드가 아니야. 좀 이렇게 확실하게 밑으로 쭉 그, 그어요. 그래서 이렇게 뒤, 딱 뒤트임 이렇게 보인 상태에서 여기까지 끝나지도 않아. 여기서 완전히 컨실러 펜슬이나 화이트 펜슬을 써서 완전히 트이게. 지금 보이죠? 이렇게 해서 완전히 깔끔하게 완전히 트이게 해서 딱 나 뒤트임 그리고 나 깔끔하게 뒤에 뺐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좀 그라데이션에서 약간 뒤트임 뭐 이런 느낌이었으면 지금은 나 뒤트임. 내추럴한데 확실하게 뭐 애교살이다, 나 뒤트임이다, 이게 좀 더 극대화돼서 표현이 되는데 이천이십오 년엔 좀 더, 좀 더 그렇게 갈 거예요. 갈 거고 좀 더 확실히 보일 거고. 그렇다고 이게 안 이쁘지 않잖아. 그리고 애교가 더 확실해지고, 지금 애교가 조금 애교였으면 이렇게 더 티나게 애교. 그래서 눈 밑 쪽에가 많이 바뀌어요. 눈 밑 쪽이 그 전에 점점 점점 바뀌어오면서 작년, 재작년부터 애교살, 애교살, 애교살 했지만 지금은 애교살이 뒤트임까지 합해지면서 완벽한 눈밑 메이크업이 조금 완성이 되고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애교살 옛날에는 무조건 흰색만 썼다면 요즘엔 저 같은 경우는 좀 컬러감 있는 거를 많이 해서 아이의 느낌을 조금 많이 예전, 예, 좀 확대를 해 시켜주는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요.
범위 자체를.
컬러감 자체를 많이 주면서 눈 밑을 크게 좀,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이런 느낌도 많이 선호를 하기도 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나는 이런 튀는 게 싫다, 너무 좀 어려 보이는 느낌이 있잖아요.
예.
그런 것보다 분위기 위주로 더 눈이 좀 커 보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컬러감 위주로 해서 약간 도화살 메이크업처럼 해서 눈 밑 애교 자체가 하이라이터보다는 컬러감 애교로 좀 변하는 추세이기도 해서 요게 많이 갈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쪽.
두 가지 버전 다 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가는, 결론은 눈 밑이 좀 강조되는 메이크업이 많이 갈 거다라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예전에 비해 위에는 많이 가벼워지고 위, 밑에가 오히려 밑에 아이라인도 그리고 뒤트임도 해주고 <laughs> 많이 그렇게 해서 눈밑을 더 많이 강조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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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바뀌는 게 있어요. 눈썹. 눈썹이 점점 내추럴해져요.
음,
지금은 완전 결만 살려. 이천이십오 년 더 결만 살, 결만 살리는 메이크업으로 갈 거라 가지고 화보들이라든지 패션쇼 같은 거 보면 어떻게까지 살리냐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결 살리잖아요. 아, 이거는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더라를 보여주는 건데, 이거를 다 세워. 전체적으로.
맞아요.
뒤까지 다 세워서 얘를 이렇게 세워서 고정시키고, 네.
끝까지.
얘를 다 세워서 고정시키고, 얘를 다 세워서 고정시켜서 얘를 다 눈썹에, 눈썹이 좀 화가 났다 <laughs> 해도 될 만큼 이렇게 결을 많이 세워서 아예 결 살린 메이크업을 하기 때문에 아이브로우를 뭐 예쁘게 그런 표현보다는 좀 눈썹이 성이 났다? <laughs> 그런 느낌으로 좀 이렇게 좀 많이 눈썹에 결만 살리는 그런 좀 톤을 가고 있는데, 이렇게까지는 안 해도 되지만 그 눈썹에는 좀 자연스럽게 좀 결만 살리는 걸로 가는 게 그 트렌드가 될 거다. 자연스러움 속에 눈 밑에 또 인위적이야. 또 그렇게 좀 막 섞이면서 지금 가면서 또 얼굴에는 또 하이라이트를 또 넣어. 그 광을 줘. 그치? 이런 것들이 섞이는 게 결론은 밀착 베이스에 광을 포인트를 주고 자연스러운 눈썹에 언더 포인트, 그 다음에 뮤트 톤의 립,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에는 트렌드가 될 것 같습니다. 좀 많이 덜어내기도 하지만 좀 부분 포인트가 많이 들어가서 메이크업 자체가 본연의 아름다움을 살린 그런 메이크업이 좀 트렌드가 될 것 같습니다.